찰스 문.
Sorry ass DJ.
찰스 문입니다. 이번 영상은 파크골프 입문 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사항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파크 골프장은 9개월 1개 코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8홀은 2개 코스 A, B 코스, 27홀은 3개 코스 A, B, C 코스로 구성되어 있고 36홀은 4개 코스 A, B, C, D 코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 코스 깃발 색상은 적색입니다. B 코스 깃발 색상은 청색입니다. 네, C 코스는 황색 깃발입니다.
네.
D 코스 홀컵 깃발은 백색이 되겠습니다. 네, 맨 처음 오셔서 입장 시 신분증을 지참을 하셔야 됩니다. 확인하시고 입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출입구입니다. 네, 현재 보이는 게 티박스입니다. 보시는 것은 볼 티가 되겠습니다. 볼을 위에 놓고 티샷을 하는 볼 티랍니다. 재질은 고무이고 2.3cm 높이로 되어 있습니다. 네, 볼 거치대입니다. 4인 1조 혹은 3인 1조에 각 한 명씩 볼을 놓게 됩니다. 네, 순서 뽑기입니다. 지금 순번 뽑기를 하겠습니다. 각 순서에 따라서 샷을 하게 됩니다. 네, 1번, 네, 4번, 3번, 4번, 2번이 되겠습니다.
2번.
네, 이런 순서로 샷 순서를 하게 됩니다.
네.
앞 홀에서 최고 잘 친 사람이 제일 먼저 치는데 그분은 온을 합니다. 자, 네, 이와 같이 페어웨이 확보, 네, 페어웨이 쪽으로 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페어웨이를 벗어날 경우에는 러프 쪽으로 갈 경우에 세컨 샷의 위험이 있습니다. 자, 네, 그럼 시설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페어웨이입니다. 이제 잔디가 짧은 지역을 페어웨이를 하고 좌우측에 풀이 긴 지역, 잔디가 긴 지역을 러프라 합니다.
페어웨이는 깃대 방향으로 공을 잘 굴러가도록 잔디를 짧게 자른 지역으로 잔디 길이는 30mm 정도입니다. 네, 러프 홀마다 페어웨이 좌우측 방향으로 50mm 이상 잔디 또는 풀로 형성되어 있어 공이 잘 나가지 않도록 난이도를 높인 지역을 말합니다. 벙커에는 사이드 벙커, 페어웨이 정중앙에는 크로스 벙커, 그리고 그린 주위에 있는 그린 벙커, 이렇게 세 종류가 있겠습니다. 네, 페어웨이 중앙에 현재 모래 웅덩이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이것을 벙커라 합니다. 네, 그린입니다. 최종볼의 안착지로 홀컵과 깃대가 꽂혀 있는 곳으로 잔디 길이는 20mm, 페어웨이 잔디일 경우입니다. 현재는 인조 잔디가 깔려져 있습니다. 기역자 혹은 니은자로 편 이 홀을 dogleg 홀이라 합니다. 개 다리처럼 생긴 홀이라 해서 dogleg 홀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Dogleg 홀입니다. 지금 보이는 전경이 워터 해저드입니다. 파크골프장 코스 주변에 자연경관과 쾌적함을 제공하는 시설물로 해당 홀의 난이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티박스입니다. 혹은 teeing ground. 규격은 1.5m, 1.5m, 가로 1.5, 세로 1.5m, 혹은 가로 2m, 세로 2m 규격이 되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은 볼 티가 되겠습니다. 볼을 위에 놓고 티샷을 하는 볼 티랍니다. 재질은 고무이고 2.3cm 높이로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홀 표지판. 해당 홀의 지원을 표시하는 표시물로 몇 번째 홀인지 기준 타수 그리고 몇 메다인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A코스 1번 홀이며 이 홀의 거리는 115m 파5라고 알려주므로 거기에 맞는 샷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OB 말뚝입니다. 홀의 영역을 표시한 흰색 말뚝으로 이 경계선을 벗어나면 2벌타를 받습니다. 일반적으로 20m에서 30m 간격으로 좌우측에 꽂아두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것이 빨간색 해저드 말뚝이 되겠습니다. 이 지역을 벗어나면 2벌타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안전망이 되겠습니다. 안전망, 페어웨이가 좁거나 다른 홀 페어웨이 근접 혹은 교차되어 있을 때 샷한 공이 경기 중인 동인에게 맞지 않도록 설치한 안전망을 말합니다. 말 그 자체로 안전망입니다. 안전을 위해 설치된 망, 이걸 안전망이라 합니다.
네, 배수구입니다. 배수를 위해 설치된 고정장애물로 볼이 배수구 위에 안착될 경우 two 클럽 좌우로 빼내어 벌타 없이 샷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지역이 오비존이 되겠습니다. 코스 내 정원동 설치물 보와 난이도를 부여하기 위해 4, 5개 오비 말뚝을 꽂아두어 공이 그 영역으로 들어가면 오비 처리되어 2벌타가 됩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지역이 오비존이 되겠습니다. 깃대입니다. 홀컵에 꽂혀있는 고정장애물로 몇 번 홀인지 알려주고 골프처럼 깃대를 뽑고 샷을 한다면 2벌타가 되겠습니다. 반드시 고정된 그 상태에서 샷을 하시고 깃대를 뽑지 말고 샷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골프와 파크골프 차이점은 골프는 깃대를 뽑고 퍼팅을 할 수 있지만 파크골프는 깃대를 뽑으면 2벌타가 되겠습니다. 홀컵입니다. 공을 최종적으로 넣는 지점을 말합니다. 크기는 지름이 200mm입니다. 센치로 20cm 되겠죠. 네, 볼 거치대입니다. 4인 1조 혹은 3인 1조에 각 한 명씩 볼을 놓게 됩니다. 순서 뽑기를 하게 됩니다. 순서 1, 2, 3, 4, 4명 오셨으면 순서 뽑기로 순번을 정하게 됩니다. 마크 이동을 잘못하는 경우입니다. 네, 이런 경우가 종종 있으니 특히 T마크 이동 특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잘못된 경우입니다. 왼쪽으로 two header만큼 이동을 시켜달라는 요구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대충 눈짐작을 하고 마크를 하고 공을 짚습니다. 네, 다시 정확하게 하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왼쪽으로 two header만큼 이동을 요구를 합니다. 1, 2. 네, 이렇게 하셔야 정상적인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위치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래 있던 쪽으로 T마크를 이동합니다. 오른쪽으로 two header만큼 원위치 하시는 방법입니다. 네, 이 같은 경우는 잘못된 케이스입니다. 원위치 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one header, 그리고 two header, 그리고 볼을 앞에 놨습니다.